예, 이제 진짜 다 끝났습니다. <laughs> 축, 축가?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중에 나가면 회장도 하고.
네, 네. 아니요. 인사, 부모님 인사하고 축가 있습니다.
알았습니다. 예, 그럼 잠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신부를 대신해서 제가 인사드리고, 그리고 신랑 신부는 이제 먼저 양가 부모님께 인사 먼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신부님의 부모님께 먼저 인사, 어, 고개 크게 숙여서 인사 큰 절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연습을 안 해서 그렇구나. <laughs> 큰 절 드려야 될지 알았어요. 자, 신랑 신부 부모님께 절. 예, 이제 우리 그 신랑 부모님께 가서 예, 제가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부모님께 절. 예, 하여간 두 분, 어, 부모님들 대신해서 잘 살아, 잘 살으라고 <laughs> 이렇게 인사해 주십니다. 어, 그 다음에는
예비 인사 안 하고 축가 바로 할까요? 네. 성가대에서 축가가 있겠습니다.
또 우리 가정 주님만 따르리. 환난이 올지라도 주 인도하시리. 어둠이 지나가고 새 아침 주시리.
예, 그러면 이제 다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강복받고 신랑 신부 어, 어, 그 행진이 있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예, 혼인 축복 함께 드리고 그 다음 축복 드리겠습니다. 영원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는 이 부부가 서로 사랑하며 화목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평화가 이들 안에 깃들여 그 집안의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이 부부가 자녀를 통하여 복을 받고 친지들에게서는 위안을 받으며 모든 이와 더불어 참된 평화를 누리게 하소서.
아멘.
이 부부가 이 세상에서 하느님 사랑의 증인이 되어 고통과 가난을 겪는 이들을 너그러이 보살피게 하소서. 그리하여 언젠가는 그들이 하느님의 영원한 장막에서 이 부부를 반가이 맞이하게 하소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신랑 신부 행진. 신랑 신부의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